시각적으로 볼 때 파란색 톤으로 통일을 한 것 같아요. 저번 맵은 초록색이었는데 이번 맵은 좀 파란색 톤이네요. 저기 chain gunner들 많이 있지만 아직 깨어나지 않았고요. 얘를 누르는 순간 이제 깨어나거든요. Chain gunner 많이 있고 저기 BFG도 보이죠? 여기가 거의 최종 지역이에요. 자, 일단 얘를 누르면 전투가 시작되는데 일단 이 기둥 뒤에서 싸울게요. 왜냐면 이제 저도 회피할 공간이 없긴 하지만 저 chain gunner한테 난타를 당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저 chain gunner는 적이기도 하지만 저의 또 든든한 조력자가 돼줄 거예요. 자, 여기를 열면은 저기 Revenant하고 Archvile들이 뛰어나오는데 이렇게 살짝 제가 chain gunner한테 모습을 보여주면 아마 이제 좀 몇몇 몬스터는 내분이 났을 거예요. 자, Revenant 죽이고 Archvile을 막 지금 때리고 있거든요. 겁도 없이 말이야. 아이고, Revenant를 다시 살려줬고요. Revenant를 또 다 살려줬네요. 자, Archvile은 이제 chain gunner하고 싸우는 틈에 이제 죽여줬고요. 또 큰 역할을 해준 chain gunner들에게 상을 내려주도록 할게요. 자, 저 위에 있는 BFG는 거의 이제 후반부에 먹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 또 비밀 스위치가 있어요. 얘는 총으로 쏴서 맞춰야 되는데 맞추자마자 이렇게 또 Revenant가 이제 나오거든요. 아, Revenant가 아니고 Archvile. Archvile, Revenant, Mancubus 종종 제가 좀 혼동해서 말하긴 하는데 상황이 좀 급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고, 더 이상 먹을 보급품이 없네요. 자, 얘를 누르면 텔레포트가 있고요. 여기 처음 시작했던 장소예요. 근데 여기 갑자기 이제 적들이 우글우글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여기 이제 기둥이 있기 때문에 저 기둥을 좀 엄폐 삼고 저 뒤에 또 이제 chain gunner가 있거든요. 쟤네들도 저의 또 소중한 친구예요. 일단은 몬스터 내분이 좀 일어났기를 바라면서 다시 텔레포트를 타볼게요. 한 바퀴 다시 돌아온 거고요. 아, 근데 chain gunner들이 굉장히 또 얌전하네요. 제가 또 살짝 모습을 보여줘야겠네요. 이렇게. 그럼 chain gunner도 이제 사격을 할 거고, 자, Mancubus 한 마리하고 시비가 붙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럭저럭 또 몬스터 내분이 났겠지? 자, 다시 한번 볼까요? 한 바퀴 다시 돌아왔고요. 이 틈에 저 Hellknight들을 좀 잡을게요. 저 기둥 위에서 내려오지 않는 애들이거든요. 계속 저기서 이제 죽치고 앉아서 끊임없이 맵 시작부터 끝까지 저를 계속 저격을 해요. 뒤에 Mancubus가 저를 노리고 있는 모양이야. 이 맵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이제 그 군중 제어거든요. 몬스터가 내가 생각한 대로 좀 움직이게 해줘야 돼요. 그 핵심 키워드가 이제 몬스터 내분이거든요. 내분을 벌이는 동안 제가 한쪽에 있는 적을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을 이제 내분을 유발을 하고 다른 한쪽은 이제 정리를 해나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싸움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이제 군중 제어가 제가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제 생각대로 좀 움직이게 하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이쪽을 가볼 건데, 여기 또 imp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chain gunner보단 낫잖아요. 근데 저를 또 길을 막으려고 이렇게 Hellknight들이 나타나요. 일단 뚫고 좀 나가도록 하고요. 나가보면 밖에도 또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이 저를 또 기다려주겠죠. 자, 캠핑을 치는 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shotgun이 지금 두 번밖에 안 남았거든요, 총알이. chain gun 위주로 이렇게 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한쪽 라인을 먼저 정리를 하고요. 나머지 라인도 정리를 할게요. Imp도 chain gun으로 잡을 정도, 충분히 좀 잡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chain gun으로 할만하고요. 그리고 shotgun이 없으니까 여기 심지어 로켓이 안 나오거든요. 이 map은 아예 로켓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없을 거야. 그래서 이제 고화력을 내려면 플라즈마 라이플을 써야 되고요. 근데 여기 또 BFG가 있잖아요. 여기 이제 사이버 데몬이 이전 map에서 <coughs> <clears throat> 잘린 목만 이제 잠깐 나타나서 복선을 보여줬잖아요. 여기 사이버 데몬이 등장해요. 근데 그것도 무려 3마리가 등장하거든요. 얘가 다음 지역으로 가는 스위차. 난데없이 이렇게 Revenant들과 아치바일들이 나타나요. 환상적인 조합이죠. 아치바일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이 충성스러운 또 Revenant들이, 아이고, 내 에너지 셀 벽에 좀 묻어버렸네요. 아치바일 잡았죠. 그럼 쟤네들은 뭐 그냥 chain gun으로 잡을게요. 여전히 super shotgun에 탄알이 얼마 없고요. 여기 또 에너지 셀이 좀 있네요. 일단 누르면 이제 저 난간 위에 계단이 이렇게 생성이 돼서 제가 올라갈 수가 있게 돼요. Chain gun 탄은 좀 많이 나오네요. 그렇게 뭐 큰 도움이 되진 않지만 얘를 누르면 또 밑에 chain gunner가 나와요. 저기가 이제 chain gunner가 나왔던 장소를 들어가 보면 텔레포트가 있고요. 여기가 또 비밀 장소예요. 버서커고요. 아, 일단 Revenant가 보란듯이 등장하죠. 방금 먹은 버서커를 한번 쏴봐, 이런 식으로. 아, 마침 지금 super shotgun이 <coughs> 없잖아요. 어이구. Super shotgun, 에이, 그러지 말자. 자, super shotgun도 없는데 이제 버서커라도 좀 먹어서 싸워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조금 고비거든요. 일단 바깥에 있는 imp를 먼저 정리하고 저 가운데 있는 potion이 함정이에요. 저걸 먹으면 또 추가 적 증원이 등장을 하거든요. 여기 일단 에너지 셀이랑 bullet을 좀 채워주고요. 자, 이제 먹어볼까? 먹어보면 아치바일하고 Revenant가 이렇게 또 같이 나와요. 일단 한쪽을 뚫어서 여기 기둥, 숨을 만한 기둥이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마리를 빨리 죽여서 이 기둥 뒤로 숨어야 아치바일하고 이제 좀 해볼만 할 거고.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어우씨.
한 두 대 맞으면 죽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버티네요, 아치바일이. 아, 여기가 이제 좀 제일 어려운 지역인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던 군중 제어. 여기는 그냥 싸워서 절대 이길 수가 없겠죠? 일단 사이버 데몬의 어그로를 좀 끌어주고요. 엉덩이 한번 만져줄게요. 그리고 얘가 화를 내면서 로켓을 막 쏘잖아요. 저 로켓을 이제 헬라이트들한테 맞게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어그로가 끌리지 않았고 헬라이트들이 생각보다 금방 휩쓸려 나가거든요. 아, 쟤네들이 최대한 좀 사이버 데몬을 많이 때려줘야 되는데 지들끼리 막 맞고 난리가 났네요. 별로 이렇게 큰 활약을 못하고 있는데 imp들이 또 방해가 되네요. 자, 또 화나는 헬라이트들이 더 추가로 출격을 하고 있고요. <coughs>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와씨, 거의 때리지도 못한 것 같아요. 한 번 더 좀 해볼게요. 다음 헬라이트 자판기 나오세요. 아, imp들이 굉장히 거슬리네요. 너무 가까이 가면 또 imp들이 할퀴거든요. 자, 이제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어요. imp들을 먼저 잡아줄 거고. 아, 저기 뒤에 헬라이트 한 마리 더 있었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다행히 헬라이트들이 다 imp나 사이버 데몬하고 내전 중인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일단 사이버 데몬 나중에 잡도록 하고, 아이씨, 일단 사이버 데몬에서 눈을 떼면 안 돼요. 언제 또 저를 적으로 인식할지 모르거든요. 제 헬라이트 몇 마리는 저를 적으로 이미 인식하고 있고요. 일단 사이버 데몬을 계속 좀 쳐다볼게요. 저한테 또 로켓을 쏘면 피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 근데 이제 죽이도록 할게요. 헬라이트는 웬만하면 안 때릴게요. 왜냐면 또 내 친구들이 돼줄 수 있거든. 지금은 저를 노리지만 사이버 데몬한테 맞으면 또 갑자기 저를 또 도와줄 수가 있거든요. 아이고, 아, 같이 맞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저를 노리던 헬라이트들이 도와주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게 뒤에 있는 헬라이트들이 지금 깨어있잖아요. 제 등 뒤에서 또 저렇게 등 뒤에서 막 쏠 수가 있거든요. 멈춰있지 말자고. 지금 저는 한 대 맞으면 죽을 체력이고요. 내가 이런 걸 좀 어려운 것 같아. 군중제어. 그러니까 적이 무슨 행동을 할지 좀 뻔한 게 있어요. 확실히 이 둠이라는 게임이. 근데 그걸 알아도 이제 그 상황이나 제 어떤 가슴의 쫄깃함 때문에 그걸 잘 제어를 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약간 좀 운이 좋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 등 뒤에 있는 헬라이트가 사이버 데몬하고 싸우는 동안 제 등에 이제 비수를 꽂지 않았잖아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사이버 데몬하고 싸우는데 뒤에서 이제 헬라이트 탄 맞고 제가 죽는 경우. 너무 이제 사이버 데몬만 신경 쓰느라. 아, 체력이 다행히 여기 medikit이 좀 있네요. 저기가 이제 파란 키를 얻었기 때문에 저기 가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끼어있는 헬라이트가 있어서 얘를 또 죽여줘야 되겠죠?
제 길을 막기 위한 용도의 Hellknight였던 것 같고요. 자, 아까 그 파란 처음에 이제 chain gunner들이 있던 방으로 와요. 이제 이 BFG를 먹을 시간이거든요. 자, BFG를 먹자마자 저렇게 또 Cyber Demon하고 Baron of Hell들이 나타나는데, Baron of Hell은 이제 Cyber Demon한테 다 잡힐 거예요. 몬스터 내분을 하는 도중에 Cyber Demon을 좀 잡아줄게요. 그게 편하기 때문에. 자, 저를 보기 전에 이제 좀 죽여주고요. Baron of Hell과 저의 이제 또 BFG, 연거리 BFG가 완전 빛을 발했네요. 기둥에 있는 Revenant는 여기 로켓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그냥 chain gun으로 잡을게요. 이 맵에 진짜 로켓이 있는지 없는지는 좀 다시 위키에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잡았고 Hellknight들 잡을 건데 네 마리가 뭉쳐있다 보니까 저게 막 좀 엇박자로 서로서로 쓰는 경향 제가 좀 피하기 힘들 수도 있겠죠. 하여튼 좀 팔을 잘 볼게요. 언제 휘두르는지. 자, 네 마리 다 잡았고요. 그 다음에 저 스위치를 누르면 좀 스위치처럼 안 생기긴 했는데 다음 장소로 갈 수 있는 곳이 열리고 여기가 이제 최종 전투 구간이에요. 이 스위치를 누르면 저기는 벽이 내려오면서 Cyber Demon이 저 위로 텔레포트가 돼요. 여기서 군중 제어를 좀 해줘야 되는데 Cyber Demon이 Hellknight를 때릴 수 있도록, 아, 안 좋은데 좀 각도가. Cyber Demon이, 아, 이거 봐. 네 분이 났고요. 이제 BFG를 한번 쏠 타이밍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러는 동안 또 Cyber Demon이 저를 죽일 수도 있었고요. 이건 이제 뭐 잘 된 군중 제어는 아니죠. 이거는 그냥 완전 우기는 거지. 억지로 우기면서 지금 나갔고요. 저 Cyber Demon은 다행히도 telefragging을 해서 잡을 수가 있어요. 저 위치가 이제 아까 제가 그 Mancubus하고 chain gunner들 막 이런 애들하고 내분을 하기 위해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았던 그 발판이거든요. 그래서 그 텔레포트를 타면은 쟤를 telefragging해서 잡을 수가 있어요. Cyber Demon을 telefragging해서 잡고 난 이유가 문제거든요. 왜냐면 지금 Hellknight들이 Cyber Demon이 있는 기둥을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Cyber Demon을 telefragging을 해도 제가 기둥 위에서 못 내려올 수가 있어요. 갇혀가지고. 왜냐면 이 원래 둠이 저 머리 위로 올라탈 수가 없거든요. 지금 끼어있는데 다행히 좀 막 비비다 보니까 열려있는 구멍이 좀 있었나봐요. 어쨌든 Cyber Demon은 telefragging으로 잡았고 남아있는 적들은 남아있는 그 저의 남은 모든 화력을 퍼부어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세 마리만 남았네요. 여기 눈에 보이는 적들이 이제 전부인 것 같아요. 더 이상 Lost Soul도 이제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럼 다 잡았네요. 이대로 출구로 나가면 되겠네요. 자, Cyber Demon이 3마리나 나올 줄이야. 자, 이번 맵은 여기까지입니다.